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또 새로 입고된 아이들, 예쁜 아이들 소개해 보겠습니다. 안젤라입니다. 안젤라는 지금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옆에서 자구가 이렇게 나오는 모습도 보이고요. 크기는 9 내지 9.5cm 정도 됩니다. 모두 이런 모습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5,000원입니다. 맥라이징입니다. 짙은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크기는 약 9 내지 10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6,000원입니다. 수연입니다. 지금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뒤에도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고 여기에는 이런 모습이고요. 또 여기에는 그냥 5두로만 된 두수가 5두로 이런 모습이고요. 여기는 이런 모습입니다. 약 13cm 나옵니다. 8,000원입니다. 글램핑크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있고요. 잎장은 꽤 통통한 이런 모습입니다. 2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요. 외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어요. 크기는 약 8cm 정도 됩니다. 5,000원입니다. 라피네입니다. 백분을 살짝 바르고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어요. 외두로 된 모습도 있고 쌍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외두, 이두, 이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요. 크기는 약 9 내지 10cm 정도 됩니다. 모두 색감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5,000원입니다. 티볼리입니다. 지금 현재 굉장히 예쁜 모습이고요. 잎장은 이렇게 통통하고 줄무늬가 살짝 보이면서 자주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크기는 9 내지 10cm 정도 나오고요. 잎장에는 이렇게 줄무늬가 살짝 보이는 이런 아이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5,000원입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잎장은 굉장히 촘촘한 이런 모습입니다. 크기는 약 8cm 정도 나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4,000원입니다. 핑크 플로라입니다. 잎장은 이렇게 환엽으로 되어 있고요. 피멍이 들듯이 이런 모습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잎장은 모두 이렇게 환엽으로 되어 있고 나중에 되면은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는 약 9 내지 9.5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입니다. 5,000원입니다. 제이드 스타 오렌지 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중간에는 잎장을 이렇게 오므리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크기는 약 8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5,000원입니다. 샤롤로즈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7.5cm 펄분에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렇게 5,000원입니다. 천사의 젤리입니다. 잎장은 통통하게 젤리가 되어 가듯이 윤기가 잘잘 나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는 약 7.5cm 정도 나옵니다. 4,000원입니다. 블랙 이치입니다. 색감이 지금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크기는 8 내지 9cm 정도 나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8,000원입니다. 퍼시픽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또 중간에가 철화로 엮인 이런 모습도 있네요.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9cm 정도 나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8,000원입니다. 히나레입니다. 색감이 지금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쌍두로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습니다.
여기에도 크기는 약 8cm 정도 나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모두 똑같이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습니다. 7,000원입니다. 마소니아입니다. 마소니아가 꽃이 피면은 여기 중간에서 큰 꽃을 활짝 펴준답니다. 정말 예쁜 꽃인데 지금 4포트밖에 없어요. 지금 이렇게 큰 아이는 11cm도 나오고 여기 적은 아이는 9cm 정도 나옵니다. 지금 현재 4포트가 이렇게 있어요. 8,000원입니다. 시에라입니다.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밑에 나오는 작은 자구들도 이렇게 보입니다. 펄분은 11.5cm 펄분입니다. 한 포트의 밥은 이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7,000원입니다. 카시오 적금입니다. 지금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모두 군생으로 담겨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지금 잎장을 오므리 가지고 약 8cm 정도 나옵니다. 6,000원입니다. 크리스티 뷰티입니다. 현재 잎장에는 이렇게 웨이브 모습으로 굉장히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모두 외두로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고요. 이렇게 크기는 약 7cm 나옵니다. 이 아이는 많이 크지는 않고요. 약 7cm 정도 됩니다. 5,000원입니다. 산타마리아 금입니다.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이 아이는 굉장히 많이 달구어진 아이입니다. 잎장이 지금 많이 통통하게 많이 달구어진 모습이 보입니다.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는 약 13cm 나오네요. 예, 13cm 정도 됩니다. 예, 15,000원입니다. 펠콘금 철화입니다. 이쪽으로는 쌩얼이 이렇게 큼직하게 하나가 있고요. 잎장에는 이렇게 금빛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철화로 엮여서 또 이렇게 되어 있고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는 약 12cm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는 전체 모습이 이렇습니다. 쌩얼이 보이고 여기에도 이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도 또 쌩얼이 하나가 달려 있어요. 이 아이도 전체 크기는 약 12cm 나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도 이 아이는 이렇게 지퍼식으로 철화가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앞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이 아이도 크기를 재어 볼게요. 약 11cm 나옵니다. 15,000원입니다. 햄버러티입니다. 하얀 별꽃을 피는 햄버러티 한 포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10,000원입니다. 몽블랑입니다. 잎장이 통통하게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모두 지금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전체 크기는 약 10.5 내지 11cm 정도 됩니다. 14,000원입니다. 엘리샤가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잎장에는 피멍이 들듯이 이런 모습이고 또 라인에는 빨갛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렇게 모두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5,000원입니다. 가르시아입니다. 지금 오렌지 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색감도 예쁘고 크기도 큰데 여기 손톱이 이렇게 하나가 다쳤네요. 전체 크기를 재어 보겠습니다. 약 8cm 나옵니다. 전체 이렇게 보시면은 잎장을 약간 치키 세우고 있어 가지고 크기가 많이 크게 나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8,000원입니다. 모건 뷰티. 이 아이는 지금 꽃망울이를 이렇게 많이 맺혔는데요. 꽃을 피우면은 꽃송이가 큼직하게 여기에서 꽃을 머지않아 꽃을 펴줄 것 같습니다. 꽃송이가 굉장히 큼직하게 펴는 이런 아이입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여기저기 꽃송이를 이렇게 꽃망울이를 맺었어요. 여기에도 그렇고 모두 이런 모습입니다. 11.5cm 펄분이고요. 11.5cm 펄분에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어요. 만원입니다. 핑크루비입니다. 핑크루비는 지금 색감이 빨갛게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어요. 한 포트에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굉장히 밥이 풍성하게 들어 있습니다. 전체 크기를 재어 볼게요. 12cm 넘고 12cm, 12cm 조금 넘게 나옵니다. 만원입니다. 마리아 금입니다. 잎장에는 이렇게 금빛이 보이고요. 빨가스름하게 물이 들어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크기는 약 10cm 정도 나옵니다. 예, 만원입니다. 아메스트로입니다. 현재 이렇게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상처가 이렇게 있는 부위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간에는 지금 새살이 나오는 부위에는 모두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밑에 잎장에는 이렇게 상처가 있는 게 좀 있어요. 8,000원입니다. 아마테라스입니다. 자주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목대가 밑에 살짝 있고요. 이 아이는 크기는 약 7cm 정도 됩니다. 6,000원입니다. 잼스톤입니다. 오얀 백분을 바르고 보랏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크기는 8.5 내지 9cm 정도 됩니다. 만원입니다. 엘루이즈 색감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노랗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요. 크기는 약 8cm, 8 내지 9cm 정도 됩니다. 8,000원입니다. 이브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살짝 물이 들어있고요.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15cm 나옵니다. 10,000원입니다. 주비반입니다. 쌍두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 아이는 크기가 9cm 나오고 10cm 되고 10cm 그 정도 됩니다. 12,000원입니다. 제스파입니다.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예쁜 아이고요. 한 포트 모습이 이런 아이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밑에 보시면은 목대가 굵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목대가 밑에 보시면은 굵게 되어 있고요. 위에서는 이렇게 여러 얼굴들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5,000원입니다. 엘리사브입니다. 현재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외주로 담겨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크기는 약 8 내지 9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8,000원입니다. 멀로입니다. 뽀얀 백분을 바른 아이고요. 모두 이런 모습입니다. 크기는 약 12cm 나옵니다. 8,000원입니다. 오렌지 샵에 오렌지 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9cm 포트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어요. 좀 더 큼직하게 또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5,000원입니다. 라즈베리 있습니다. 핑크빛으로 살짝 물이 들어 있고요. 지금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가로 약 15cm 정도 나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얼굴이 조금 더 큼직하면서 두수가 좀 더 작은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지금 살짝 물이 들어 있어요. 10,000원입니다. 핑크 다이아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크기는 약 10cm 나옵니다. 모두 외두로 이런 모습입니다. 10,000원입니다. 오스페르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 아이는 수입 들어온 아이입니다. 색감이 지금 예쁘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이 아이는 많이 크지는 않아요. 약 6cm 정도 나옵니다. 6,000원입니다. 레드벨벳 잎장이 촘촘한 이런 아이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크기는 약 7.5cm 정도 나옵니다. 레드벨벳 5,000원입니다. 사이키 교배종입니다. 잎장이 길쭉하면서 통통한 이런 아이고요. 이 아이는 전체 지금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달고 있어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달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달고 있어요. 크기는 약 12cm 나옵니다. 12cm, 12cm 나오고요. 모두 그 정도 크기 됩니다. 자구를 굉장히 이렇게 많이 달고 있습니다. 잎장은 통통한 이런 아이고요. 8,000원입니다. 로제입니다. 지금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요. 크기는 약 8cm 정도 됩니다. 8 내지 9cm. 잎장을 조금 펴고 오므리고 이런 차이가 있어요. 8,000원입니다. 파랑새입니다. 핑크빛으로 살짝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7,000원입니다. 블루드래곤 연두빛의 빨간 손톱이 아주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위에서 볼 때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꽤 좋은 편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를 재어 볼게요. 약 13cm 나옵니다. 13cm 정도 됩니다. 12,000원입니다.
뱀바디스입니다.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두수는 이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12cm 나옵니다. 약 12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만원입니다. 블루엘프가 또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한 포트의 밥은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여기는 이렇게, 여기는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6,000원입니다. 립스틱입니다. 라인에는 빨갛게 물이 들어있고요. 밑에는 자구를 이렇게 하나 달고 있습니다. 뒤편에도 이렇게 하나가 보이네요. 여기도 자구가 이렇게 있고 이쪽 편에도 이렇게 자구가 있습니다. 전체 크기는 약 13cm 정도 됩니다. 만원입니다. 마디바입니다. 2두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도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 이런 아이도 있고 또 외도로 큼직하게 또 이렇게 하나가 있네요. 이 아이는 13cm 나옵니다. 2도로 된 이런 모습도 13cm 나오네요. 4,000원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